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예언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바나바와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과 더불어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란 마나엔과 사울이다. 안디옥 교회에서는 이 탁월한 리더들로 말미암아서 교회가 아주 튼튼하게 세워져 가고 있었습니다. 예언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제임스 던에 의하면 예언자와 교사들은 성령이 허락하시는 새로운 통찰력과 인도에 열려있는 자세, 또 전수되어서 내려오는 가르침과 해석을 충실하게 지켜나감으로써 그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이제 어, 면면을 어, 소개하는데, 어, 바나바는 헬라어를 사용하는 키프로스 출신 유대인이죠. 그리고 교회와 교회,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역할을 아주 탁월하게 감당하는 사역자였습니다. 어, 시므온이 소개되는데 이 니게르라고 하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어떤 까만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시므온은 흑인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구레네 사람 루기오는 북아프리카 출신이기 때문에 어, 사실상 안디옥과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아, 이제 예루살렘 박해 이후에 아, 안디옥으로 어, 넘어온 걸로 보여지죠. 마나엔이라고 하는 사람은 분봉왕 헤롯과 더불어서 함께 자란 사람이라고 나오는데, 아, 최소한 이 헤롯 왕궁과 관련된 유대인 상류 계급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회심 전에 헤롯 안티파스 왕궁에서 아주 영향력 있는 지위에 있었던 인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울이 등장하죠. 사울은 이제 회심 전에 교회를 핍박한 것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회심 사건 이후에 이방인을 향한 사역에 아주 매진한 그런 사람이죠. 이들이 안디옥 교회를 이끌어가는 이들이었습니다. 아, 그들의 면면이 아, 이 서로 교집합이 될 만한 것들이 매우 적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오직 그들을 하나로 묶어낼 수 있는 것은 그들이 복음이라고 하는 가치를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 그것 하나였습니다. 아, 이 복음으로 하나 된 이들을 통하여서 이 안디옥 교회가 건강하고 온전하게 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들이 주님께 예배하며 금식하고 있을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에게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 그래서 그들은 금식하고 기도한 뒤에 두 사람에게 안수를 하여 떠나보냈다.
바나바와 사울은 성령이 가라고 보내심으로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배를 타고 키프로스로 건너갔다. 그들은 살라미에 이르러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다. 그들은 요한도 또한 조수로 데리고 있었다. 안디옥 교회는 함께 예배하고 금식했습니다. 아, 이것이 아마도 이제 지속적으로 어, 헌신한 모습을 표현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아, 그때 성령님께서 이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두 탁월하고 헌신적인 사역자들을 어, 새로운 여정에 어, 떠나도록 만드십니다. 아, 이 시작이 이제 성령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아, 이 성령께서 직접 이제 행동하시는 것이 아, 이방인들을 위한 선교로의 시작, 또 이제 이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의 이 위대한 시작을 어, 이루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 성령님께서 주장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선교 역사는 어, 결국에 우리 주님께서 주인 되심을 어, 성령님을 통하여서 어, 전달되고 행해지는 겁니다. 그 시작이, 선교의 시작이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이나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성령께서 이루시고 성령께서 보내시고 성령님께서 완성시키신다는 사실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이 성령께서 가라고 보내신 곳으로 이동하는데 이 실루기아로 가서 바나바의 고향 키프로스로 이동을 했고, 그곳에서 유대 사람 여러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키프로스의 유대 사람의 이 회당이 굉장히 여럿 있었다라는 것으로 보아서 어, 유대인 공동체는 상당한 크기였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모임이 유지되고 있었다라는 어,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어, 그랬기 때문에 이제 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그곳에서 사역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상당한 회심자들이 생겨났을 가능성이 크죠. 아, 이후에 바나바가 이제 키프로스 사역을 어, 계속해서 주장했던 것도 아마 이곳에서의 열매들을 더 굳건히 세우기 위한 목적이 아마 컸을 겁니다. 이때까지는 마가 요한도 함께 동역하고 있다는 사실이 언급돼요. 이후에 이제 이 마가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장면, 그리고 이 마가로 인해서 갈등이 벌어지는 장면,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될 겁니다. 그들은 온 섬을 가로질러 바보에 이르렀다. 거기서 그들은 어떤 마술사를 만났는데 그는 거짓 예언자였으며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이었다. 그는 총독 서기오 바울을 늘 곁에서 모시고 있는 사람이었다. 이 총독은 총명한 사람이어서 바나바와 사울을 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였다. 그런데 이름을 엘루마라고 번역해서 부르기도 하는 그 마술사가 그들을 방해하여 총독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하려고 애를 썼다. 키프로스를 가로질러 가면서 이 바보에 이르러서 거짓 예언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바보는 전형적인 그리스 로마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많은 신전과 극장, 또 체육관, 목욕탕 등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아프로디테 신전도 있었어요. 그곳의 총독이었던 이 서기오 바울을 모셨다라는 그 어, 말을 이제 아, 이 바예수에게 사용하고 있는데, 아, 이 바예수는 그래서 이제 상당한 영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었다라고 그렇게 어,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이 서기오 바울을 총명한 사람으로 어, 표현하면서 그를 가까이에 두기는 했지만 그 말에 휘둘렸다 이런 의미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이 바예수, 이 엘루마라고 불려졌던 어, 이 사람은 자기의 영향력을 놓치기 싫었을 겁니다. 어, 이 사람은 유대인 혈통이라고 소개는 되는데 이 마술을 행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정통 유대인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 주류에서 비껴나 있는 아웃사이더였겠죠. 어, 그 이름을 바예수라고 소개하는데 예수의 아들 혹은 이제 여호수아의 아들이라고 이제 번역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이 엘루마라고 설명하는 이 의미도 사실 불확실하지만 아, 마술과 관련되어져 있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어쨌든 이 바예수 엘루마는 총독 서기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 열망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바울의 말끝마다 꼬투리를 잡으면서 복음을 폄훼하기 위해서 애썼으리라고 추측이 돼요. 그렇게 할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건, 아, 이 사람이 총독 옆에서 돕는 상당한 위치와 지위를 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빼앗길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아, 그의 그런 태도가 결국에는 스스로를 재앙에 빠지게 만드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라고도 하는 사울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마술사를 노려보고 말하였다. 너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 찬 악마의 자식아, 모든 정의의 원수야, 너는 주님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짓을 그치지 못하겠느냐. 보아라, 이제 주님의 손이 너를 내리칠 것이니 눈이 멀어서 얼마 동안 햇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자 곧 안개와 어둠이 그를 내리덮어서 그는 앞을 더듬으면서 손을 잡아 자기를 이끌어줄 사람을 찾았다. 총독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주님을 믿게 되었고 주님의 교훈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사도 바울은 상당히 강한 어조로 엘루마를 저주합니다. 그런데 주의를 끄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해서 말했다라는 겁니다. 어, 우리는 성령님께서 진리를 밝히 비추어 주시는 그 빛으로서 우리의 영혼에 조명하시는 분으로 이해합니다. 그 일을 방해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진리와 복음을 훼방하는 일이 곧 성령 훼방죄에 해당하는 중죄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탐욕으로 가득 차서 적극적으로 방해하고 비난하는 아, 이런 방식으로 바나바와 바울의 복음 선포를 훼방한 것은 그 일을 이루시려고 하시는 이 성령님을 훼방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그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지게 되죠. 어, 햇빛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안개와 어둠이 내리덮었다라고 하는 표현은 그의 안광 자체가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아마 의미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 이런 일은 사실 바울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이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이것은 경고이고 참된 회심으로 그 어두움이 비늘처럼 벗겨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실제로 그런 회심이 일어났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방해는 사라졌습니다.
어, 악으로 대적하던 마술사의 패퇴가 오히려 서기오 바울의 믿음에 더 강력한 증거가 어, 되었을 겁니다. 우리는 안디옥 교회가 보여주는 넓은 포용력, 또 깊은 경건을 통한 사역의 확장에 힘을 쏟는 그런 결단력을 확인하게 됩니다. 어, 성령 충만한 교회가 보여주는 그런 실력과 탁월함은 결코 가둘 수 없는 물줄기 같아서 아, 자연스럽게 이 막힌 것들을 넘어서 흘러 넘치게 어, 된다는 걸 보게 됩니다. 심지어 그것이 악인들의 반대와 훼방일지라도 성령께서 그 모든 담을 넘게 하시고 정복하시며 오히려 더 선명하고 분명한 복음이 전달되도록 만드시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그 깊은 신앙의 포용력과 결단력이 사용되어서 거대한 이 성령님의 물줄기를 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주님께서 모든 막힌 담들을 넘게 하시고 장애물들을 제거하시면서 여전히 살아계셔서 역사하심을 보여주실 때 복음은 더 다양하고 넓은 지역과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겁니다. 그 주님의 일하심과 역사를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가 그렇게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서 어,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 선교의 방향성들이 온전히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참되게 그렇게 복종하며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릴 때에 주님께서 일하시는 그 선명하고 분명한 모든 악을 제거하시고 모든 막힌 담들을 넘게 하시는 복음의 위대하신 능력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시며 놀라운 경험들과 열매들 맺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